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몇 쪽을 해볼까요? 네, 팔십칠 쪽입니다. 페이지 팔십칠 쪽. 네. 자, 문제 사 번 들어갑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네, 연립방정식을 푸는 것은요, 네, 어떻게 x, y를 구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는 x는 나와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떤 법으로 푸는 게 좋을까요? 네, 본인 원하는 대로 하면 되지만 이런 경우에는 네, 어떻게? 네, 대입법으로 일단 해볼까요? 네, 가감법으로는 안 되나요? 네, 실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입법으로 여기선 해볼게요. 자, 여기 x가 있네요. 여기도 x가 있죠. 둘이 x는 똑같은 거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네, 요 x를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x 자리에 삼 와이 플러스 십사 플러스 y는 뭐가 될까요? 네, 칠 좋아요. 되나요? 여기 앞에 이가 있으면요, 어떻게 될까요? 네, 이를 일 and 이 기억나요? 네, 좋아요. 자, 그럼 이렇게 되면 는, 자, 이, 삼은 네, 그렇습니다. 이, 삼은 육 와이 플러스 이 곱하면요, 이, 사, 팔, 이십팔 나오네요. 플러스 y는 칠 될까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요, 이 두 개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 생략된 거죠. 자, y끼리 동류항 만났습니다. 그럼 얼마? 좋아요. 칠 와이는 여기는 뭐죠? 칠 마이너스 이십팔 되겠죠. 되나요? 자, 이렇게 되면 칠 와이는 마이너스, 네, 얼마가 되죠? 칠 빼주니까 이십일 되겠죠. 자, 그럼 y는 양변을 뭘로 나눠요? 네, 칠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럼 칠로 나누면요, 샤샤 약분되죠. 칠, 일은 칠, 칠, 일은 칠, 삼, 칠에 이십일 되나요? 네, 좋아요. 자, 따라서 x는 뭐가 될까요? 아니, 저런. y는 뭐가 될까요? 네, 마이너스 삼이 되죠. y는 마이너스 삼이 나왔나요? 네. 그러면 y에다 뭘 대입해요? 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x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사가 되죠. 자, 이해됩니까? 자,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주의하시고요. 삼, 삼, 구 좋아요. 얼마? 십사. 자, 그럼 얼마가 나오나요? x는 네, 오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요, 어떻게 쓰면 되나요? 네, 일 번 정답 따라서 x는 오, y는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될까요? 네. 자, 이 번은 여러분들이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번은, 아니, 오 번은 선생님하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 두 쌍이 일 차 방정식의 해라는 겁니다. 답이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이때 A와 A, 일이 여기를 만족한다는 거죠. 앞에 있는 자리는 누구 자리죠? X자리. 뒤에 있는 자리는요, Y자리. 대신 대입하면 되겠죠? 자, X에다 A 대입하면 식은요, A 마이너스 되나요? 마이너스 삼. Y에다 뭘 넣어요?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이래요. 오, 간단히 나오겠죠? 자, A 마이너스 삼, 일은 삼. 자, 구구단을 외우면 되겠죠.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죠. 그러면 답이 뭐가 될까요? 네, 플러스 이가 나오겠죠. 이. 자, 되나요? 네, 그럼 A는 됐고요. 그 다음에 B를 한번 해볼까요? 자, B는요. 자, 마이너스 칠 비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X는 X자리. 자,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칠 되나요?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일. 자, 그럼 마이너스 삼 비는 뭐가 되죠? 이항하면 칠 마이너스 일이니까 육 되겠죠. 육. 자, 양변을 또 뭘로 나눠요? 마이너스 삼. 좋아요. 자, 그럼 약분하면 샤샤, 샤샤 약분하면 여기는 이가 되죠. 자, 따라서 B는 얼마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가 되죠. 여기는 마이마이 플라 되지만 여기는 하나니까 살아나죠. 자, 그래서 에이비가 이렇게 됐는데, 자, 우리 답을 구해볼까요? 네. 자, 구하면 플러스 더하라고 하네요. 자, A는 뭐죠? 여기 답은 여기 쓰겠습니다. 이에다가 B를 더하래. B는 마이너스인데. 자, 더하면 뭐가 될까요? 영이 되겠죠. 영. 자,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사 번, 오 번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